안녕하세요. 바이블코어의 타브입니다. 오늘은 하나님 나라에 가는 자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하루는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께 자기 자녀를 축복해 주시길 바라며 데리고 왔습니다. 제자들이 꾸짖거늘, 그러나 제자들은 왜 아이들을 데리고 오느냐며 꾸짖었습니다. 과거에는 여인이나 어린이를 무시하는 정서가 오늘날보다 강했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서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화를 내시며 어린아이들을 맞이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나라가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처럼 받아들여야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씀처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의 어린아이와 같은 특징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11장 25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자들과 어린아이를 비교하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자기 처세와 지혜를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시편 8편 2절을 보면 주님께서 원수를 대적하기 위해 어린아이를 세우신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린아이를 통해 대적을 물리치시는 이유는 연약한 자를 내세우심으로 하나님께서 대적을 물리치셨다는 사실이 분명히 드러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는 겸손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연약하여 스스로 설 수 없는 자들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방문한 어린아이들을 도움이 안 된다고 내치지 않고 축복하여 받아들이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예수님의 시기에 안심하고 나아가 위로를 받습니다.